자, 동운아나텍 오늘 마이너스 17.62% 종가 마감했죠. 전체적으로 현재 시장이 2차 전지가 수급이 박살나면서 전체적으로 공매도 숏커버링으로 올렸던 개인들과 그 다음에 신용 물량들 그리고 기관과 외인들의 매수 자체가 이제는 고점을 찍었고 그 수급들이 이제 빠져나가고 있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에 대한 시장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와 관계없이 어때요? 이 동운아나텍 전체적으로 제가 이야기 드린 거 상승 파동의 반절의 법칙이다라고 계속적으로 눌림 타점, 매수 타점 이야기 드렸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셨던 분들도 어때요? 추가 매수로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보통 상승 파동 한 번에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역대급으로 나왔던 상승 파동 기존의 저점에서 고점 이어보면 피보나치 눌림목 제가 이야기 드린 바 있죠. 절반의 법칙 어제 여기 두 번 찍고 대략적으로 15% 반등하면서 수익 챙겨드렸죠. 그와 관련돼서 제가 영상 기존에 올렸던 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승 전체 파동 길이의 중간값은 반드시 찍고 간다. 때문에 이 구간부터 18 대응하면 핵심적인 상승 파동의 눌림 타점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기존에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 드린 바 있죠. 핵심적인 타점 이런 구간이다 라고 이야기 드렸고 지금요 핵심 구간에 현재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에서도 이 구간에서도 매수를 추천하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면 어때요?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이 상승폭이 5에서 10%라면 조정받을 부분이 50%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 드렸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응 관련해서 신규 매수든 그 다음에 추가 매수든 핵심적인 타점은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셔라. 일단 1차적인 근거는 피보나치의 바로 조정 매물대 0.5에서 0.618 조정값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어때요? 기존에 이평선들이 현재 21선 이탈하고 나서 이렇게 61선이 따라 올라오고 있는데 보통 이런 구간에서는 한번 중기선에 맞고 기술적 반등을 해준다는 확률적 원칙이죠. 그와 관련해서 현재 외인들의 비중이 한번 미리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미 시그널은 나와 있었습니다. 하락 신호는 나와 있었고 그와 관련돼서 다시 한번 이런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집하고 올려줄 때 보통 이런 식으로 상승 파동으로 다시 올라가기도 합니다. 첫 번째, 고점을 넘지 않는다 하더라도 반등 파동은 반드시 나오게 돼 있고요. 그와 관련돼서 눌림목 타점 제가 이야기 드린 구간 왔습니다. 왔고 두 번 수익으로 반등 먹여드렸죠. 이제 그냥 갖고 계셨던 분들은 어때요? 이런 구간에서 다시 분할로 접근하시라. 이런 구간의 핵심적인 눌림목 타점이고 상승하던 종목이 급격하게 하락한다 하더라도 찍어주고 반등하는 구간이다라고 여러 번 강조드렸습니다. 동운아나텍 관련해서 현재 재료적인 모멘텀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 유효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네, 타액을 통해서 혈당 관련 체크하는 시장의 전체 어때요? 선두주자다, 대장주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수급상 외인들의 물량들을 한번 줄이고 나서 다시 매집하는 구간이 타점이다. 그 구간이 피보나치로 0.618에서 0.5 구간에 대해서 눌림 이후 다시 한번 파동이 나온다 라고 강조드렸고, 현재 RSI상으로서도 상대 강도 지수에서도 어때요? 기존의 이 구간에서 RSI와 지금의 RSI가 거의 동일합니다. 현재 저점은 올라간 상태죠. 보통 이럴 경우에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이런 식으로 상승 divergence를 만들어주고 어때요? 올라가게 되죠. 이러한 근거들을 바탕으로 우리는 매매를 해야 되고 흔들리지 않고 대응해야 된다라고 강조드립니다. 아시겠죠? 전체적으로 오늘 개인들이 떨어질 때도 물량들을 받았었는데 이 물량들 결국 개인들의 순매도가 나와야 이 물량들 JP모건 외인들이 받아먹고 올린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할 매수를 강조하는 거죠. 이러한 RSI 지표와 그 다음에 거래량에 대한 지표, 그리고 상승 파동의 눌림 타점까지 여러 가지 근거들 이야기 드렸고요. 이제는요, 핵심적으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대응 전략, 시나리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와 관련해서 동운아나텍 종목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집 만들어 놨고요. 구독하시고 신청하시면 100% 무료입니다. 대신에 외부 유출은 절대 금지고요. 지금 이 대응 전략집 안에는요, 핵심적으로 주로 1, 2차 분할 매수가와 그 다음에 1, 2, 3차 목표가, 그 다음에 세력들의 매집 패턴과 평단가, 그 다음에 주요 핵심적인 손절가와 비중까지 전체적인 시나리오에 대해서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응 전략지만 보고 그대로 매매하셔도 수익 내는데 대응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대신에 이런 대응 전략집 받아보신 다음에 수익 나셨다면, 대응하셨다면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채널 성장하고 여러분들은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죠. 그렇다면 이 안에 있는 대응 전략집 안에 있는 내용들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신청하는 방법은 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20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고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전략 자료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1차, 2차, 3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23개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1차, 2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010-7623-3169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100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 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1시간 이내에 9시에서 10시가 되겠죠. 이게 딱 1시간 이내에 10%에서 20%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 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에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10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10에서 20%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7623-3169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08시 30분부터 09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시작 동시호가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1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1차, 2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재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1차부터 3차 지지선, 그 다음에 1차부터 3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010-7623-3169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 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